어, 안녕하세요. 어, 제가 소원이 있었다면 이렇게 좀 작은 공간에서 음향도 되게 좋고 반갑습니다. 어, 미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지금 볼륨 누나들이 만들어 놓고 나온 분위기 이상은 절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그냥 좀 소극장에 온 느낌으로서 좀 그냥 음악을 좀 즐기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좀 조용히 불러드리려고 나왔으니까요. 뭐 좋든 나쁘든 그냥 들어봐 주시죠. 첫 번째 노래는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이문세 선배님의 옛사랑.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위 불빛들 켜져가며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찬바람 불어와 옷깃을 여미우다 후회가 또 화가 나 눈물이 흐르네. 누가 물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인걸. 이젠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흰 눈 날이면 들판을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이젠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감사합니다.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어, 정말 백석이 지금 <laughs> 번쩍번쩍 나니까. 네, 로이킴 씨 가까이서 보니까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요즘 워낙 인기가 많으시니까 어딜 가나 이 정도 환호는 좀 익숙해지셨나요?
항상 좋습니다.
<laughs>
익숙해지면 안 되죠.
아니요, 저는 사실 이제 워낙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조금 공연 시간 임박해서 오시겠구나 싶었는데 정말 두 시간 전, 훨씬 전부터 오셔서 공연 준비하시고 기타도 맞춰보시고 아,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시는 모습에 다시 한번 저도 빠졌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과 저도 같은 팬인 거예요. 예. 어떠세요? 이렇게 아까 무대 뒤에서 말씀하셨잖아요. 정말 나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놀라셨잖아요.
네, 저는 이게 처음 와서 리허설 하는데 그냥 아, 앞에 좀 계시거니 했는데 이렇게 다 오셔갖고 너무 좋습니다. 네. 빈자리가 있는 건가요, 지금? 가슴이 조금 아파오려고 그러네요.
사실 프로그램 출연하시면서 아, 이 정도까지 인기몰이를 하게 될 거라고 솔직히 생각하셨어요?
아니요, 제가 전혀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도 그래서 좀 상금을 모두 기부하겠다라고 말할 때 없지 않아 좀 아예 난 안 될 거야 하면서 했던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정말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예.
근데 된 만큼 너무나도 감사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우, 정말 뭔가 왜 스타들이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눈을 떠보니까 어느 날 내가 스타가 되어 있더라. 혹시 그런 느낌인가요?
네, 저는 그 뭐지? 김창렬 선배님 라디오에서 잠시 소개를 하실 때 어, 뭐지?
네.
자고 어, 눈 떠보니 스타 된 상을 주셨더라고요. 눈 떠보니 스타 된 걸 만든 것 같아요, 사실은.
그렇군요.
네, 뭐 제가 이렇게 될 거라고 전혀 상상도 안 했었고, 근데 어떻게 노래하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
네.
감사합니다.